안녕하세요. BNK 행복뉴스입니다. 여름이 뿜어낸 뜨거운 열기가 사라지고 어느새 나뭇잎이 물드는 가을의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무엇보다 가을은 다양한 문화행사가 곳곳에서 열리는데요. 부산은행도 가을밤을 영화의 바다로 물들일 부산국제영화제를 위한 후원금 약정식을 비롯해 아이들의 꿈과 끼를 키워주는 행복교육 체험의 장인 대한민국 교육기부 박람회, 그리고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재난예방과 안전교육 뮤지컬 도와줘요 안전맨 공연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부산국제영화제 후원기업 중 유일하게 21년째 동행을 하는 기업, 바로 부산은행인데요. 이 비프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9월 21일 본점에서 후원금 약정식을 가졌습니다. 특히 최근 어려운 경제 여건 등으로 후원사 유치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비프를 위해 올해도 후원을 동일하게 유지하기로 결정했는데요. 회장님께서도 지역에서 개최되는 주요 문화행사에 대한 지원을 지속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후원금 약정을 통해 부산은행은 영화제 발전기금 4억 원, BNK 부산은행상 시상금 미화 2만 달러, 컴퓨터와 프린터 등 3억 5천만 원 상당의 전산 장비 등 총 7억 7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금융 전문가를 꿈꾸는 학생들은 모두 모여라. 네, 부산은행이 22일부터 25일까지 벡스코에서 진행된 2016 대한민국 교육기부 박람회에 참가해서 다양한 금융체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부산은행은 은행 업무의 전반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은행온 체험과 금고 체험을 비롯해 아이들의 금융상식을 넓히기 위한 BNK 금융교육 플러스존, 미래금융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썸뱅크존을 비롯해서 미래은행장이 되어보는 포토존 등 다양하고 알찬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뮤지컬을 보러 공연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찾아가는 공연 형태로 각 학교를 방문합니다. 네, BNK 금융그룹이 부산광역시, 부산시 교육청과 함께 제작한 어린이 안전체험 뮤지컬 도와줘요 안전맨이 바로 그러한데요. 무엇보다 노래와 퀴즈를 통해 화재 신고 및 대피 요령, 응급환자 발생 시 대처 방법, 그리고 안전한 대중교통 이용법 등 안전상식과 재난 대처 요령 등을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게 제작해서 어린이와 학부모들의 높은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하네요.
네, 비가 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하죠. 부산국제영화제가 어려운 시기를 이겨낸 만큼 전 세계로 발돋움하는 영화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계속해서 자연과 하나 되고 시민과 하나 되었던 희망드림 봉사단의 소식입니다. 희망드림 봉사단이 9월 테마 봉사활동으로 아이들과 함께 자연 체험을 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고요. 부산의 명물 영도다리에서는 나눔 문화 활성화를 위한 대규모 시민 퍼포먼스를 함께 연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금융정보를 알려주는 찾아가는 금융교육, 대학생 홍보대사와 함께한 매축지 마을 문화재 발굴 소식까지 함께 만나보시죠. 부산은행 희망드림 봉사단이 9월 테마 봉사활동으로 장산 대청공원에서 미스터 B와 엔젤 K가 함께하는 자연의 친구들 봉사활동을 가졌는데요. 이번 봉사활동은 저소득층 가정 아동과 함께하는 자연체험학습을 주제로 희망드림 봉사단과 참여 아동이 1대1 매칭이 되어서 꽃과 곤충을 관찰하는 장산 생태관 둘러보기를 비롯해 수서곤충 및 양서류 체험, 반딧불이 액자 만들기, 자연놀이 운동회 등 다양한 활동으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전국 유일의 다리 축제이자 부산의 대표적인 축제로 자리 잡은 제24회 영도다리 축제에 희망드림 봉사단이 함께했는데요. 영도다리에서 추억과 낭만을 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행사에서 희망드림 봉사단은 영도다리 최초 준공 연도인 1934년을 기념하고 나눔 문화 활성화를 위한 퍼포먼스인 영도다리 1934 플래시몹을 시민 500여 명과 함께 영도다리 위에서 선보였다고 합니다. 음악에 맞춰 율동도 하고 나눔을 상징하는 대형 인간 하트를 만드는 퍼포먼스를 연출해서 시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다고 하네요. 부산은행이 9월 27일 다대동에 소재한 사구 청소년 문화의 집을 방문해 찾아가는 경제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경제교육은 초등학생 5, 6학년을 대상으로 올바른 저축 습관 및 개인정보의 중요성 등을 주제로 진행되었는데요. 특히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보드게임을 통한 금융교육 및 올바른 저축습관 기르기 등 다양한 금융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해서 참여 학생들의 높은 호응을 얻었다고 합니다. 부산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BNK 프렌즈 12기가 매축지 마을을 찾아 마을문화재 발굴 활동을 펼쳤는데요. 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마을문화재 발굴은 매축지 마을에서 오래된 공간이나 물건들을 마을 문화재로 지정하는 이색 사업이라고 합니다. 이날 대학생 홍보대사들은 영화 마더에도 등장한 중앙약국의 오래된 간판, 전봇대에 걸린 종 등 각 팀별로 후보작을 발굴하며 마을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또 홀로 어르신 세대를 방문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주거 환경 개선 봉사활동도 함께 가졌다고 합니다.
네, 시간이 멈춘 마을로 불리는 매축지 마을이 대학생 홍보대사 덕분에 생기 가득한 마을로 변모되어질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지역의 문화의 향기를 담은 전시회 소식을 전해드리며 행복뉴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BNK 아트갤러리에서는 9월 7일부터 11월 25일까지 풍경을 주제로 한 휴 시대 풍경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박수근, 이대원, 김종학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작가 11인의 작품 20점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신창동 갤러리에서는 10월 6일까지 행복한 나들이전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작가들의 나들이처럼 기획된 전시회라고 합니다. 서양화, 조각, 판화, 공예, 디자인 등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선선한 가을날에 어울리는 전시장 나들이 어떨까요? 지금까지 희망을 주는 행복한 금융 소식을 담은 BNK 행복 뉴스였습니다.